박스로 배우는 영어 What's on the box입니다. What's on the box? 오늘은 하인츠사의 Baked Beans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904년에 영국으로 들어온 이래로 영국인들의 주식이 된 baked beans. 예, 영국인들은 흔히 토스트 위에 얹어서 먹는데요. 일반 식당에 가도 beans on toast라는 메뉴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토스트 위에 데핀 beans를 놓고 또는 계란 후라이를 곁들여서 먹기도 합니다. 네, 하인츠. 이것은 미국의 식품 가공 회사인데요. 1869년에 펜실베니아 피츠버그란 도시에서 창업자인 헨리 하인즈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Established, 창립 연도를 말합니다. 우리가 뭐 동네 빵집도 보면 언제 창립했다 할 때 since란 말 쓰죠. Since 쓸 수 있고요. 이것은 1869년에 창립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하인츠사는 2015년에 미국의 다른 식품회사인 크라프트사와 함께 합병을 해서 크라프트 하인츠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예, 하나 재밌는 것은 하인츠의 이름의 Z를 원래 baked beans의 S를 써야 되는데 Z로 같이 맞춤으로 해서 자기네 것임을 아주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baked beans는 1895년에 하인츠사가 미국 원주민들의 그런 레시피를 따라서 만들어서 처음 소개를 했고요. 1904년에 영국에 처음 들어온 이후로 영국인들의 주식 중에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영어로 주식은 staple food이라고 합니다. Staple. 생각하시듯이 스테이플러에 넣는 철심을 staple이라고 하죠. 이건 다의어로 그런 의미도 있고요. 주요한 요소가 되는 것. 그래서 staple food 하면은 주식이 되겠습니다. In a rich tomato sauce, 토마토 소스 안에 같이 어우러진 건데요. Baked beans는 bean이죠. 콩이죠. 우리 메주콩하고 비슷한 콩입니다. 그 콩인데 baked beans는 오븐에 구웠다는 얘기인데 더 이상 그렇게 굽지는 않고요. 주로 스팀으로 해서 증기로 찌는 거죠. 찌는 방식으로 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예, baked beans의 모습인데요. 드셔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 잘 모르시면 우리가 집에서 메주를 만들 때 찐 콩, 그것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One of your five a day. 예, five a day 중에 하나에 해당된다. 이 five a day는요, 예, 영국 정부에서 예, 국민들의 예, 일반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5단위의 과일과 채소를 먹으라고 권장하는 그런 권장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이 그 5단위 중에 한 단위에 해당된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Multi-pack, 예, 이것은 예, 팩 단위로 6개나 12개 이런 팩으로 파는 거에서 낱개 판매를 뭐 예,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고 있죠. Not to be sold individually, 예, 하나씩 하나씩 낱개로 팔지 말라 이렇게 예, 주의사항이 써 있습니다. 예, high protein, 예, 높은 단백질과 high fiber, 예, 높은 섬유질, 그리고 low fat, 예, 낮은 지방이라고 이 지방입니다. 예, Heinz baked beans in tomato sauce, 예, 토마토 소스에 들은 예, baked bean이 되겠습니다. Ingredients, 주재료입니다. Beans, 예, 콩이고요. Tomato, water, sugar, spirit vinegar, wine vinegar 이런 식으로요. 예, 알코올을 중심으로 해서 만든 식초가 되겠고요. Modified corn flour, 예, 옥수수 전분이죠. 근데 modified 뭔가 예, 가공을 한 salt, spice extract, spice는 예, 이런 각종 예, 양념이죠. 양념이나 예, 향신료, extract, 거기서 추출한 것들, herb extract, 예, 허브에서 추출한 물질들이 있고요. Protein contributes to a growth in muscle mass. 예, 단백질은 예, 저기 근육 덩어리의 성장에 예, 기여를 합니다. Contribute to, to랑 같이 쓰이는 그런 데서 보시면 되겠고요. One of your five a day in half a can, half a can, 예, 반 캔을, 예, 반 캔이 예, 다섯 단위 중에 한 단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When eaten, 먹었을 때, 섭취했을 때, as part of a balanced diet, 예, 다른 것과 섞여서 균형 잡힌 식단으로 먹게 되면 이것이 다섯 단위 중에 한 단위를 예, 기여한다고 써 있습니다. How to store, 어떻게 보관하느냐인데요. 남은 것은 empty unused content, content 내용물이죠. Unused, 사용되지 않은 내용물은 empty into, 일로 비워라, 넣어서 비워라 이거죠. Into suitable covered container. 컨테이너는 예, 우리 뭐 수출할 때 커다란 물건을 넣는 것도 컨테이너, 짐 옮기는 것도 컨테이너지만 예, 작은 용기도 컨테이너가 되겠습니다. 이런 그릇들 suitably covered, 뭔가로 뚜껑이 있는, 예, 뚜껑이 있는 그런 그릇에 담아서 예, 담으라 이거죠. Keep refrigerated. Refrigerator가 냉장고죠. Refrigerated, 냉장 보관을 해라. Keep refrigerated and use, 사용하시오, 섭취하십시오, 소비하십시오. Within 2 days, 이틀 안에 드시란 얘기죠. Best before end, 예, 유효기간은 see can end, 예, 캔의 끝을 보라. 끝은 바닥이겠죠. 그래서 위쪽이 머리 쪽이고 끝은 아래쪽이 되겠습니다. How to cook. 어떻게 조리하냐는데요. 2.5 minutes microwave. 예, 전자레인지 850 watts. 예, 850와트에 해당되는 그런 마이크로 성능의 microwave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를 데피란 얘기인데요. Use a covered microwavable container. 예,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는 그런 그릇, microwavable, 예, 넣어도 되는 그릇을 사용하고요. Heat, 예, 가열하십시오. For, for는 시간이죠. 시간의 길이를 얘기할 때 for를 씁니다. 전치사. For 1.5 minutes. 예, 1분 30초를 데피고 stir, stir는 저어라 이거죠. 예, 꺼내서 이렇게 좀 섞고, 섞어라 저어라 뭐 다 되겠습니다. Heat for further 1 minute. 예, 추가로 1분. Heat for a minute 이렇게 되지만 예, a further, 예, further 1 minute. 예, 그래서 추가로 하라는 말을 further를 썼습니다. 예. Hob, 예, hob은 가스레인지에 있는 그 불이 나오는 것이죠. Heat gently in pan. 예, 프라이팬에 넣어서 heat gently, 예, 부드럽게 중불이나 약불로 데피란 얘기 같습니다. Beans means Heinz. 예, S가 들어야 될 곳에 예, Heinz, 자기네 이름에 있던 Z를 다 바꿔가지고 아주 캐치프레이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We could tell you, 예, 우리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That our beans are hard to beat. Beat은 때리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기다 이거죠. 예, 우리 beans는 예, 남들이 이기기에 어렵다. 예, 너무 품질이 좋고 맛있기 때문에 우리를 이길 수 없다. That 그리고 또 얘기해 주죠. We could tell you that that을 또 and that을 해야 될 텐데 그냥 그 that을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뭘 말하냐? They are brimming. They는 beans죠. Beans는 brimming 가득 차 있습니다. With deliciously rich 아주 맛있고 풍부하고 tomatoey flavor. Tomatoey 예, 이것은 하나 그냥 예, 신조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Y를 붙이면 이런 것이 들어가 있는 이런 듯한 이런 것이거든요. Tomatoey, 예, 토마토 맛이 나는 그런 걸로 가득 차 있다. Brim, B-R-I-M, 예, 흔치 않게 쓰이는 단어인데요. 이 brim이라는 것은 그릇의 맨 윗부분까지 또는 뭘로 이게 동사로는 가득 넘치다, 가득 차다, 뭘로 충분히 가득해 있다 이런 얘기인데 예, 보통 쓸 수 있는 것은 예, 펍에 나가서 어떤 맥주를 누가 따르거나 뭐 음료수를 따라줄 때 예, 어디까지 따라주냐 그럴 때 to the brim는 컵의 맨 위까지 아주 넘치기 직전까지 to the brim이라고 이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But you already know that. 하지만 당신은 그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아주 자신만만하군요. Because you know what beans means. 왜냐, 당신은 그 baked bean이 뭘 의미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자기네들이 아마 공장을 통해서 대량 생산을 시작한 처음 회사라는 것을 아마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Beans는 우리가 처음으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아주 강한 자부심을 보여주는 문구가 되겠습니다. Low sugar, 당분이 적고요. Gluten free, 영어로 발음은 글루텐, 튼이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한국말로는 글루텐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데, gluten free, 영양소는 없는데 엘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먹으라고 써 있는 것 같습니다. Gluten free, 글루텐이 없습니다. Vegan, vegan은 vegetarian보다 좀 더 철저하게 하는 vegetarian을 따로 불어서 하는 말인데요. 고기를 먹지 않을 뿐더러 동물로부터 나오는 우유나 계란 같은 그런 유제품을 먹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No artificial colors, flavors or preservatives. 인공 색소나 어떤 향신료나 preservatives, 어떤 방부제를 넣지 않았다는 거죠. 하인츠 하면은 생각나는 번호가 있습니다. 회사 이름과 함께 포장에 보이는 57번. 57번은 회사 초창기에 만들었던 피클들을 만들었었던 모양인데 57종의 서로 다른 피클을 만들어서 아주 다양한 선택권을 줬다는 데서 시작된 번호인데요. 이 번호를 계속 유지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피클 외에도 회사를 상징하는 번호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와 유사한 예는 31 베스킨 로빈슨, 아이스크림 회사죠. 31, 31인데 그 31이라는 것은 한 달에 하루에 한 가지씩 서로 다른 맛을 다 매일 먹으란 얘기죠. What's on the box? 오늘은 하인츠사의 baked beans를 가지고 공부해 보았습니다. 1895년에 처음 대량 생산을 시작한 baked beans, 그리고 5년 후인 1904년에 영국으로 들어와 영국의 주식, staple food이 되었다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